토닥토닥 토닥하죠 성령님, 나를 보호하여 주시죠. 따라 따라 따라가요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죠. 성령님과 함께 걸어갈 때 어디서나 기쁨이 가득 가득, 성령님이 내 맘 속에 계시니 언제나 평안이 가득 가득, 여기저기 여기저기 성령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죠. 주렁주렁 주렁주렁 성령님, 성령 열매 맺게 하시죠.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넓은 하늘만큼 사랑해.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넓은 바다만큼 사랑해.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넓은 하늘만큼 사랑해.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넓은 바다만큼 사랑해. 비가 내려도 바람 불어도 하나님은 날 사랑해. 어느 곳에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은 날 사랑해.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넓은 하늘만큼 사랑해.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넓은 바다만큼 사랑해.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난 절제요 균형 잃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절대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난 절제요 균형 잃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절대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전사님도 잘 지냈어요. 어, 날씨가 무척 추워지는데 우리 친구들 건강관리 잘하고 감기 안 걸릴 수 있도록 음, 조심하세요. 어, 자, 오늘도 전사님이 어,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로 음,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잘 배우기를 원해요. 그래서 어, 하나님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날씨가 무척 추워졌어. 근데 어, 이럴 때 옷 두둑히 입고 또, 어, 잘 씻고 잘 먹고 건강하게 지내도록 해요. 어, 저번 주에 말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저번 주에는 예수님의 감사에 대해서 배워보았죠. 음, 그래서 감사에 대해서 배워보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전사님하고 약속도 해봤어요. 자, 예수님은 어떤 감사를 했는지 기억나나요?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작은 것에 감사했어요. 무엇이었죠? 그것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그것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시러 다니면서 조롱당하시고, 조롱은 뭐예요? 놀림을 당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핍박당했다, 위협당했다. 음, 위협은 목숨까지 위협을 당하셨다라는 것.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시면서 감사하셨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다음에 세 번째, 슬픈 일이 있어도 예수님께서는 감사 기도를 하시고 어, 슬픈 일을 또 기쁜 일로 바꾸신 나사로를 살리신 그 이야기를 알죠, 우리 친구들? 음, 또 네 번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 감사 기도를 드렸다. 그래서 우리가 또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셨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예수님의 감사에 하신 모습을 우리가 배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럴 때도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역전시켜 주신다. 다시 좋은 일로 바꿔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전사님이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오늘 말씀 챈트에서 우리 친구들이 읽었듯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음. 자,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 우리는 교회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도 드리지만 교회 나와서 열심히 찬양 드리고 예배 드려요. 그런데 엄마가 가자고 하니까 와서 드리기도 하고 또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그냥 와서 앉아서 예배 드리고. 물론 어, 우리 친구들 참 귀해요. 졸린데 놀고 싶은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거 참 잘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 오늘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온다면 하나님 더 기뻐하시겠죠? 왜 감사를 드려야 되나요? 라고 오늘 전사님이 물어본다면 우리 친구들 어떤 대답을 할까요? 잘 몰라요 라고 할 수 있죠. 자, 사람은 누가 지었죠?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든 목적도 우리가 배웠고 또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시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 가장 소중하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 외에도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랍니다. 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거기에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것, 감사해서 예배 드리는 것, 또 감사한 삶으로 살아드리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그것이 믿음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라는 거예요. 전사님이 그 감, 이런 매스컴이나 어떤 티비나 이런 것들을 볼 때 어떤 불미스러운 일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런 거 어떤 일들이냐면 뭐 살인사건, 무슨 죽음 사건, 안 좋은 여러 가지들을 보는데 그런 일들은 왜 일어날까요? 감사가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힘들다고 또 어렵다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그냥 사람을 해치거나 또 자기 자신의 목숨을 그냥 해하거나 하는 그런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은 그 원인은 깊이 들어가면 감사가 없기 때문이에요. 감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 없는 삶의 결과는 어른들도 그렇고 그 결과는 절망과 죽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시고 음, 하나님께 어, 영광, 하나님께 어, 찬양드리기 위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의 결과는 어떤 걸까요? 감사의 결과. 감사의 결과는 저번 주에도 배웠듯이 안 좋았던 일들이 좋은 일로 바뀌는, 또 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하루하루 지내면서 당연히 누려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뭐 이런 자연을 누린다는 것, 먹는 것, 또 자는 것, 또 이렇게 건강해서 이야기하는 것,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그런 것들은 당연히 우리가 누리기 때문에 뭐 감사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어요. 뭐 이런 것까지 감사해야 되나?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셨고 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또 음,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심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전사님이 어, 영상을 좀 틀어줄게요. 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당연히 누렸던 것들을 감사하지 못했던 삶이 감사로 바뀐 삶이 있어요. 좀 영상을 보면서 어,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해요. 영상 볼게요.
홀리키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위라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위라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부터 칠 년 전에 제가 패션 기업 인턴 사원 기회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제가 거기서 인턴 생활을 하다가 정직원 제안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어, 열심히, 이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한 저에게 세상적인 쾌락으로 보상을 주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날 술을 마시고 정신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떴는데 어, 병원이었어요. 중환자실이었어요. 제가 술에 취해서 어떤 건물과 건물 사이로 추락을 해서 목이 완전히 부러져서 척수신경이 끊겨서 전신마비가 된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 목을 수술하시는 의사 선생님이 딱 누워있는 제게 오시더니 당신은 앞으로 전신마비로 살 것이고 영원히 걸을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아침에 전신마비 환자가 되었습니다. 절망했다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청년부 수련회에서 많은 친구들이 제 온몸에 손을 대고 기도를 해줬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떤 걸 알게 됐냐면 하나님이 저한테 위야, 이게 중보기도야 라는 마음을 저한테 주셨었거든요. 저는 하나님한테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알려달라고 기도를 했었는데 하나님은 저한테 중보기도의 실체를 저한테 그 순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저한테 보여주셨다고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엄청나게 회개를 하면서 어, 하나님과 다시 이렇게 서서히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홀리키즈 친구들이, 친구분들이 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로 감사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 번도 감사하며 살지 않았거든요. 넌, 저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진짜 우리가 이렇게 그런 모든 동작 동작 하나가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신 정말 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정말 그 신비로움이 이런 모든 동작과 나의 일상 속에서 존재하고 있었구나. 저는 지금의 삶이 오히려 이전에 감사할 수 없었던 삶보다 지금 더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당시 하나님이 주셨던 마음은, 위야, 너는 앞으로 회복될 것인데 너는 앞으로 너와 비슷하게 아픈 사람들과 또 세상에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희망이 되어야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비전을 주셨어요. 그 당시에. 시간과 장소에 어, 제약을 받지 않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 그게 이제 유튜브다 라는 마음을 확, 확실하게 딱 주셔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확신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중보기도 부탁을 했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어, 위야, 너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라. 그게 이제 미라클이었습니다. 저는 진짜 희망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희망이 되는 사람. 단순히 어떤 전신마비를 극복한 어떤 한 청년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사람이 전신마비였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사람들이 알게 하고 싶어요. 그 감사함의 가장 근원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홀리키즈 여러분, 지금 나에게 없는 것, 나에게 부족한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지금 내게 있는 것, 내가 현재 누리고 있는 것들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인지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미 우리 삶 속에 우리가 가진 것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가진 것, 그리고 내가 지금 어, 이미 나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바라보시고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영상 속에서는 일상생활에서 당연히 누렸던 모든 것들을 감사하지 않고 어, 살았던 그 청년이 사고를 당하면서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때요? 우리들도 음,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해 봐야겠죠? 당연한 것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부모님이 계신 것도 감사죠. 엄마 아빠한테 한번 감사의 표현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또 건강한 거 감사하잖아요. 학교 다니는 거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음, 우리가 많은 열매, 과일 좀 먹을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감사한 것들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모든 것들을 다시금 감사하는 어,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은 거룩한 삶이고, 또 감사하는 것은 또 뭐예요? 믿음의 어린이래요. 멋진 믿음의 사람이랍니다. 자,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이렇게 감사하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라요. 음, 우리 기도하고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자, 손 모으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감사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하나님, 우리가 당연히 어, 누리고 살았던 모든 것들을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어, 알았어요. 하나님, 다시금 감사해요. 순간순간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우리 삶이 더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풍성한 삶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하나님, 우리가 음, 좀 예배 때 찬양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어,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어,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